하나님의 말씀으로 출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10장 2절 말씀입니다. 크게 두려워하였으니 이는 기브온은 왕도와 같은 큰 성이며 아이보다 크고 그 사람들은 다 강함이라. 아멘. 여호수아 1장부터 10장까지의 내용은 하나님께서 승리의 원리는 성결과 순종입니다. 그래서 여리고와 아이성의 샘플로 31개의 성이 다 무너지게 된 것입니다. 첫 번째 여리고 성인데 성결과 순종하였더니 초롱성이 무너지더라. 그 다음에 아이성은 아간의 범죄로 순결이 깨지고 그리고 순종이 깨졌을 때 회개하고 순종했더니 다시 회복하여 승리한 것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와 두 번째를 강조하는 것입니다. 성도의 능력은 성결에서 나오는 것이고 성도의 능력은 순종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순종하면 말씀이 성취됩니다. 그래서 성결과 순종, 이것이 승리의 원동력인 것입니다. 이걸 계속 반복하고 있습니다. 31개의 성싸움을 싸웠는데 성경에 기록된 것은 딱 3개밖에 없습니다. 지금 나오는 것은 기브온 전쟁입니다. 이 전쟁에 독특성이 있습니다. 이건 바로 사명에 관한 말씀입니다. 승리를 위한 원리가 하나 더 있는데 그것은 바로 선교, 전도의 사명입니다. 이렇게 사명을 위해서 뛸 때 우리는 항상 승리하게 되어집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제사장 나라로 세우시는 목적은 이방인들을 구원하기 위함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밑으로 모이면 다 구원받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 가족이, 그리고 한 민족 전체가 다 구원받는 게 하나님의 꿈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꿈은 언제나 온 백성을 다 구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방 민족이지만 믿음으로 고백하고 언약 백성이 된 기브온 백성들을 구원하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언제나 우리 인생에서 성결과 순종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주님이 주신 지상명령, 전도와 선교를 위해 중보 기도하며 전하며 나가는 은혜와 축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